오늘은 참 귀한 말씀이죠. 우리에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그랬어요. 예루살렘의 문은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고 또 제일 중앙에 있는 문은 굉장히 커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중앙에 있는 큰 문을 다니기로, 그 문으로 다니기를 좋아하죠. 그 길은 넓어요. 그 길은 아주 편해요. 그 문은 넓습니다. 또 개선 장군들이 들어올 때 그 문을 확 열면 사람들이 그 길에 서서 막 장군이 온다고 박수치고 좋아하고 아주 환영하는 그런 장소예요. 특별히 이 문으로 누가 다니기를 좋아하느냐? 외식하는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그리고 참 바리새인 율법자들이 이 길에 다니면서 길에 서서 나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한다고 기도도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주님은 그 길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셔요. 좁은 문. 이렇게 예루살렘에 있는 큰 문도 있지만 저쪽 구퉁이에 가면 아주 작은 문이 있어요. 근데 이 작은 문은 평상시에 사람들이 잘 이용을 하지 않습니다. 이제 예루살렘 성이 문이 딱 닫히면 사람들이 오고 갈 수 없어요. 근데 이 작은 문은 비상문이에요. 언제든지 급할 때 이 문으로 다가고 들어가기도 하면서 사용하는 문인데, 그 좁은 문으로 가는 길은 아주 협착하고 또 좁다고 그랬어요. 근데 주님은 넓은 문이 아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오늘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서 사람들이 묻습니다. 주여, 구원받는 사람들이 적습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이 사람들은, 특별히 유대인들은 자기들은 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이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우리는 민족 전체가 다 하나님의 특별한 자녀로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사람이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은 구원은 민족 전체가 받는 것이 아니라 개인적인 구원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너희들 민족 전체가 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게 아니야. 하나님 앞에 택함 받은 사람, 철저하게 회개한 사람, 철저하게 믿음을 가진 사람만이 그 길에 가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너희는 그냥 구원이 딱 열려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야 돼. 그렇지 않으면 안 돼 하면서 오늘 주님은 구원은 철저하게 개인적인 것이다. 그 문은 좁다. 그리고 그 문에 들어가기를 힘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한번 24절 한번 봅니다. 24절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그랬어요. 사람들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거기에 들어갈 자가 많지 않아. 그러니까 너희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 힘쓰라는 말은 노력하라는 말이에요. 막 최선을 다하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링 위에 권투 선수가 올라왔다, 레슬링 선수가 올라왔다, 아주 부드럽게 갑니까? 아니에요. 하나를 눕혀야 내가 이기는 거예요. 그것처럼 아주 최선을 다해서 악한 거 싸워서 때려 눕힐 그런 마음의 자세로 힘을 써. 그렇지 않으면 이 구원의 은총, 좁은 문의 축복을 내가 받을 수가 없어. 힘써야 돼, 노력해야 돼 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노력하지 않아요. 아까 말했죠. 유대인들은 우리 민족 전체가 다 하나님의 특별한 택함 받은 자녀다. 가만히 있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다 들어갈 것이다. 힘쓰거나 노력하지 않는 거예요. 그럴 때에 주님이 그게 아니야. 구원은 철저하게 개인적인 거야. 힘써야 돼. 노력해야 돼. 가만히 감나무 밑에서 입 벌리고 있지 마. 노력해. 그런데 이 백성들은 노력하지 않았어요. 얼마나 노력하지 않았느냐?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25절 말씀 봅니다. 25절 시작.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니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느라 하니니. 이 구원의 문은요, 한번 닫히면 열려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문이 닫히기 전에 너희들이 구원의 문에 들어가기를, 좁은 문에 들어가기를 힘써, 힘써, 힘써야 된다 이거예요. 이 문이 딱 닫혀지면 주여 열어주소서. 그것도 그냥 아니에요. 두드리면서 주여 열어주소서, 열어주소서. 그래도 주님이 뭐라고 말하시냐? 아주 냉정하게 나는 너희가 어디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나는 너희가 어디서 온지 난 너희 몰라. 너희들 누구야? 그들은 밖에서 이 은혜의 문, 구원의 문, 축복의 문, 이 좁은 문 딱 닫힌 다음에는 아무리 두들겨도 주여 열어주소서 소리질러도 주님이 모르신다 이거예요. 난 너희들 몰라, 몰라. 여러분, 주님이 나를 모르신다면 그것처럼 낭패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도 하면서 가서 두들겼는데 모르신다는 거예요, 모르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따지는 거예요. 주여, 26절 보십시다. 26절 시작. 주여, 그때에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의 길거리에서 가르치지 아니하셨나이다 하나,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이 무슨 말이에요? 주님께서 막 많은 사람들에게 먹였잖아요. 오병이어의 역사, 그때 사람들에게 떡을 떼서 다 먹여주셨어요. 또 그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어요. 주여, 왜 우리를 모른다고 해서 하십니까? 주께서 떠해주는 떡을 우리가 먹었습니다. 주님 마셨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길거리에서 가르쳐 주셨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모른다고 하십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때 주님이 아주 또 말씀 주셔요. 27절 시작. 그가 너희에게 말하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그랬어요. 여기 보면 나를 떠나가, 난 너희가 도저히 몰라. 이건 무슨 말씀이냐? 주님과 1대1 만남이 아니라 구경꾼이에요. 구경꾼, 구경꾼. 그냥 주는 떡이나 얻어 먹었어요. 그냥 주는 말씀이나 그냥 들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원하는 건, 야, 내게 개인적으로 엄청난 떡을 주길 원하고 엄청난 축복하기를 원하고 그런 것만 원했지 주님과 1대1로 만남을 갖지 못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냥 구경꾼, 구경꾼. 아, 지나가는 사람들 나 당신 한번 봤어. 그런데 당신 나 몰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지나가다가 만난 사람처럼, 지나가다가 듣는 말씀처럼 그 말씀을 새겨 듣고 주님을 1대1로 만나지 않는 어리석은 사람들.
한 번도 구원의 고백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고백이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주님이 모르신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철저하게 우리 주님과 일대일 사랑의 고백, 신앙의 고백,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여러분의 신앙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냥 대중 속에 쌓여서 구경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돼요. 요즘에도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보면 구경꾼들이 많아. 구경꾼들. 그냥 구경꾼, 구경꾼. 그냥 여기 뭐 어느 교회 가서 구경꾼, 여기 가서 구경꾼, 구경꾼이 아니에요. 우리는 주님과 일대일로 만나야 돼요. 그 말씀이 은혜가 돼야 돼요. 그래서 주님이 좀 심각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구경꾼과 구원받은 자, 이 어떤 차이가 있는가를 말씀하죠. 28절 시작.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가르리라. 여기 보면 구원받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사람이 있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고 쫓겨나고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사람, 두 부류가 쫙 갈라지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슬피 우는 사람, 이렇게 하면 좀 그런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슬피 우는 사람. 하여튼 두 종류가 항상 있는 거예요. 그런데 너희는 어느 편에 설 거냐? 어느 자리에 있을 거냐? 여러분, 아브라함과 그 믿음의 사람들, 선지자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믿은 거예요. 그가 오실 것을 믿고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며 믿음으로 살았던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여기 보면 너희는 그랬어요. 여기서 너희는 유대인을 가리켜요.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오셨어. 너희에게 말씀을 주셨어. 너희를 먹여주셨어. 너희를 가르쳐 주셨어. 너희와 만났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을 믿지를 못해. 그분을 받아들이지 못해. 그분을 영접하지를 못해. 그분이 원하시는 삶을 살지를 못해. 그런 너희는 슬피 울며 이를 가를 거야, 가를 거야. 아직 오시지도 않은 주님, 그분을 믿고 기다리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충분히 들어가는 은혜의 사람들이지만 너희는 오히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도 못해.
주님이 이미 오셔서 그렇게 사랑해 주시고 말씀해 주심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깨닫지 못해. 그래서 너희는 슬피 울며 이를 가르리라, 가르리라. 그래서 그 앞에는 심지어는 뭐라고 했어요? 한번 봅시다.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쫓겨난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가를 것이다 그랬어요. 그 형벌이 너무 크고 절망적이기 때문에 심판받는 거예요. 멸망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슬피 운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아까 얘기했잖아요. 구경꾼. 정말 메시아 사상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선지자들은 오히려 순교하며 죽음을 통하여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켰는데 이들은 구경꾼 자세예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주여 구하오니 열어주소서, 내가 너희를 도무지 몰라. 왜 몰랍니까? 말씀 주시고 가르쳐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소용없어. 구경꾼은 소용이 없다 이거예요. 오히려 이 구경꾼들은 이런 은혜와 혜택을 받지 못하지만 또 받는 사람이 있어요. 29절 봅시다. 29절 시작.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그랬어요. 여기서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냐? 이방인을 가리켜요. 우리를 가리키는 거예요. 세 종류예요. 아브라함이나 선지자나 믿음의 선조 조상들, 그리고 유대인들, 그리고 사람들이라고 하는 이방인 우리를 가리키는 거예요. 자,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아브라함 선지자들은 예수께서 오실 것을 믿으면서 메시아 사상을 믿으면서 하나님 나라를 기다렸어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주님이 오셨어요. 가르치셨어요. 먹여주셨어요. 놀라운 이적을 보여주셨어요. 그러나 그것도 믿지도 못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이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지옥에 떨어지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세 번째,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오히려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하느니라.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 모여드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 말씀 듣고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식구들이 된다고 하는 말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먼 나라 몰랐던 자들 아닙니까? 그런데 이 말씀을 우리는 들었지 않습니까? 이 말씀을 믿지 않습니까? 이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지 않습니까? 그런 우리들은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하는 은혜와 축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복음이에요. 이것이 진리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도록 하나님께서 이 엄청난 축복을 줬는데 그들은 자리를 깔아줬는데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알지 못하고 구경꾼, 구경꾼 그러다가 나락에 떨어지는 안타까운 인생이에요. 그러면서 주는 메시지가 우리는 동서남북으로 온 이방인이지만 그래도 구원받았어, 할렐루야, 이렇게 끝날 거냐? 그게 아니라 이 말씀을 깨닫고 너희들이 마음에 새겨야 돼. 그것이 뭐냐? 이 30절 말씀이에요. 30절 다 같이 시작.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경고해 주는 거예요. 경고. 누가 먼저 출발했습니까? 사실은 유대인이 먼저 출발했잖아요. 그들은 이미 메시아 사상이 있고 이 복음의 세계를 알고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출발 땅 하고 했는데 그들은 기어가는 거예요. 갈 생각도 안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전혀 이것과 상관이 없는 동서남북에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믿었어요. 나중 믿은 자들은 막 열심히 달려가는 거예요. 열심히 달려. 그래서 먼저 가던 자보다 나중 믿은 사람이 뭐라고 그랬어요? 나중 된 자가 먼저 된다. 나중에 출발했는데 이미 꼬린 지점에 와 있어. 그런데 먼저 출발했는데 그 사람이 뒤처져, 뒤처져, 뒤처져. 아주 갈 생각을 하지를 못해. 먼저 믿었다고 자랑하지 마라 이거예요. 먼저 어떤 직분 가졌다고 그거 자랑하지 마라. 늦게 믿었어도 이제 믿었어도 그 사람이 열심히 달려서 나를 추월하는 사람이 있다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늦게 믿은 것 때문에 염려할 것 없어요. 열심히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뭐해라? 힘쓰라. 힘쓰면서 열심히 생명의 길, 구원의 길, 은혜의 길, 하나님의 말씀의 길, 이 길을 달려가면 먼저 믿은 자 관계없어. 추월해. 주님의 나라에 꼴이 나고 아름다운 은혜와 생명의 축복을 받아. 그런데 나는 먼저 믿었다고, 나는 이제 모태신앙이라고, 나는 장로라고, 목사라고, 나는 어떤 직분자라고 다 안심하지 마라 이거예요. 안심하지 마. 힘써야 돼. 좁은 문으로 가려고 어떻게 하든지 힘든 일이라도 어려운 일이라도 남이 알아주지 않는다고, 남이 비웃어도, 남들이 왜 그렇게만 해야 되냐고 한다 할지라도 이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일이라면, 이것이 십자가의 길이라면, 이것이 하나님 기뻐하신 일이라면 나는 이 길을 걷겠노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고 애쓸 때에 거기에 은혜가 있고 축복이 있고 나중 하더라도 먼저 믿은 자보다 훨씬 더 큰 은혜와 축복, 확실한 축복을 주지만 나중 믿은 자들이 싹 들어가고 문을 닫은 다음에는 늘 먼저 믿었다고 자랑만 하고 뽐내고 폼내려고 하고 그런 사람들은 문이 닫혀버리면 소용이 없다 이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의 문 열려 있어요. 힘들고 외로워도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이 문으로 들어가는, 생명길로 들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오늘 아침 그 생명길로 다 들어가는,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는, 나중 믿었지만 먼저 믿은 자보다 더 열심히 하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하나님 나라에 다 들어가서 영광스러운 주님을 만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